매일성경 큐티힌트 2024년 11월 21일 호세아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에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린 후에 큐티 힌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선지자의 가정사에 투영된 하나님의 경험을 읽어내시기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의 목적, 그 본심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먼저 히브리어 성경과 번역본의 장절 구분의 차이를 생각해 봅시다. 먼저 1장 1절부터 9절까지 호세아 선지자가 경험하는 가정사의 비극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이어서 히브리어 성경은 2장으로 넘어가는데 번역본은 계속해서 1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의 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은 번역본에는 1장 10절부터 2장 1절까지 말씀으로 되어 있고 그 내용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성경 2장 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은 번역본에서는 2장 2절에서 23절까지 말씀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스라엘의 음행과 징계에 대한 것이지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장 1절 말씀은 앞서 1장 10절 11절과 연결되는 것이고 2장 1절에서 로암미라는 이름을 암미라고 바꾸시고 로루하마라는 이름을 루하마라고 바꾸시는 것은 1장 10절과 11절에 연결되는 것으로 버림받은 백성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늘 말씀의 주된 주제가 되는 이스라엘의 음행과 징계라는 주제에서 경제적인 문제와 우상숭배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내 떡, 물, 양털, 삼, 기름, 술 같은 것을 주는 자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이라고 오해하여 바알을 사랑하고 경배했다고 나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곡식, 포도주, 기름, 심지어 바알을 위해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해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상을 숭배했는데 이것은 오해에서 비롯된 헛수고였다는 말씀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열왕기하 14장 23절에서 29절 말씀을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우상 숭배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큐티힌트 첫 번째, 선지자의 가정사에 투영된 하나님의 경험을 읽어내시기 바랍니다. 2절을 보면 선지자 개인의 가정사와 여호와 하나님의 경험이 하나로 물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2절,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너희라는 존재는 로 루하마 그리고 로 암미라는 이름을 받게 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리고 너희 어머니라는 존재는 고멜이 아니라 남편이신 여호와를 버리고 음행한 아내 이스라엘이지요.
따라서 논쟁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잘못된 삶의 방식을 떠나기 위한 모든 노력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 잘못된 삶의 방식, 우상 숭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라고 선언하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로 루하마 그리고 로 암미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려면 음행하는 어머니 이스라엘을 여호와의 아내라는 자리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결국 이스라엘의 자녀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거지요. 누가 그렇게 어머니와 논쟁하고 싶겠습니까? 어머니와 논쟁하는 것이 쉬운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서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기서 또한 남편이신 여호와의 마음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음행한 아내인 이스라엘이 돌아간다면 남편이었던 여호와 하나님은 받아주실까요? 힌트 첫 번째, 그런데 잘 보십시오. 2절에 논쟁하라 라고 명하시는 하나님은 이미 받아주실 마음이 있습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하나님의 목적, 그 본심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아주 무서운 심판의 말씀들이 나옵니다. 광야같이 마른 땅같이 목말라 죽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곡식을 도로 찾고 포도주를 도로 찾고 양털과 삼을 빼앗을 것이라고 하시지요. 수치를 드러내고 명절을 폐하며 벌을 주신다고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중심에 6절과 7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6절, 가시로 그 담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겠다. 7절, 그렇게 하여 이스라엘이 내가 본 남편 여호와께로 돌아가겠다고 하게 만들겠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경제적인 문제 해결, 즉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우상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상을 섬기면 더 어렵고 더 힘들고 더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삶의 길이 가시로 막히고 담이 쌓여 막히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하는 거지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과정입니다. 벌 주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라도 아내인 이스라엘이 남편인 여호와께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자기 아내를 되찾으려는 남편 여호와의 사랑을 묵상하십시오.
이상으로 2024년 11월 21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